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. 수고하셨어요.
고마워. 조심해서 들어가. 있잖아. 저, 저기. 너, 넌 혹시 나, 나 조, 조, 좋아해? 어라. 아니, 저기. 그게 뭔가 그런 기분이 들어서. 그치만, 손이,
들켰나?
날 만지는 손이, 저, 저기. 계속 그렇게 말하는 기분이 들었어. 내가 지금 취해서, 저기, 나 지금 제대로 말하고 있어? 내가 말한 의미,
좋아해요. 저 아카네 씨를 좋아해요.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잊어도 괜찮아요. 또 말하러 올게요. 기억해 줄 때까지요. 안녕히 주무세요.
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전화해도 될까? 분명 꿈일 거라고 생각해서 불안해질 것 같으니까. 그래도 될까?
제가 전화할게요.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.